모바일 섹션 배우 혜리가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맺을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구일 한국일보에 따르면 복수의 연예 관계자들은 혜리가 남자친구 류준열의 소속사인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에 새둥지를 틀 예정이라고 밝혔다. 류준열과 혜리는 케이블 채널 티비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출연을 계기로 인연을 맺어 실제 연인으로 발전했다. 걸스데이로 데뷔한 혜리는 연기에 도전하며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해왔다. 드라마 딴따라 투깝스에 출연했고 영화 물괴에서 김명민과 호흡을 맞췄다. 엄태구, 김희원과 함께 뎀프시롤 가제에도 캐스팅됐다. 이유인 기자 배우 류준열의 소속사 씨제스 엔터테인먼트로 걸스데이 출신 배우이자 여자친구 혜리가 이적한다는 보도에 대해 류준열 측이 곧바로 부인했다. 류준열 소속사 씨제스 측은 이십구일 티비 리포트에 혜리가 한솥밥을 먹는다는 보도는 절대 사실이 아니다라며 추후에도 입장이 바뀔 일은 절대 없다라고 단호하게 입장을 알렸다. 앞서 한 매체는 복수의 연예 관계자 말을 빌려 혜리가 류준열 소속사 씨제스에 새둥지를 틀 예정이라고 보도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 류준열과 혜리는 티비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출연을 계기로 연인이 됐다. 천윤혜 기자 혜리의 씨제스행이 사실 무근인 것으로 밝혀졌다. 이십구일 씨제스 엔터테인먼트 측 관계자는 헤럴드 피오피의 혜리와의 전속 계약설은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다. 앞서 한 매체는 혜리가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맺는다는 소식을 전했다. 혜리와 공개 열애 중인 류준열이 씨제스 소속 배우이기 때문에 보도됐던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씨제스 측에서 혜리와의 전속 계약서를 전면 부인하며 류준열과의 한솥밥설은 해프닝으로 끝나게 됐다. 한편 걸스데이의 소진은 지난 십구일 눈컴퍼니로, 유라는 이십일 어썸 이엔티로, 미나는 오늘 이십구일 유본컴퍼니로 이적을 확정했다. 걸스데이 멤버들 중 혜리만 아직 새 소속사를 물색하고 있는 상황이다. 김나희 기자 차기작부터 전속계약까지 걸그룹 걸스데이 혜리의 행보에 초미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혜리는 오는 구월 첫 방송되는 티비엔 새 수목 드라마 미슬리 출연을 제안받고 긍정 검토 중이다.
미슬리는 권위적인 상하 관계를 파괴하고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는 혁신적인 조직 문화를 전하는 휴먼 오피스극이다. 혜리가 제안받은 캐릭터는 주인공 이선심으로 중소기업 말단 경리에서 대표가 되는 인물. 특히 혜리가 미슬리 출연을 확정 짓는다면 지난해 일월 종영된 엠비씨 월화드라마 투깝스 이후 약 일 년 팔 개월 만에 브라운관 복귀가 되는 셈이다. 더욱이 혜리는 현재 티비엔 예능 놀라운 토요일에 고정 출연하며 특유의 털털하면서도 깜찍한 매력으로 활약 중이기에 배우로서 돌아올 그의 차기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그런가 하면 이날 혜리는 공개 열애 중인 배우 류준열의 소속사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와의 전속 계약설에 휩싸이기도 했다. 하지만 이는 씨제스 엔터테인먼트가 곧바로 사실무근이라고 입장을 밝히며 종결된 상황. 무엇보다 최근 걸스데이 멤버들이 각각 다른 소속사로 이적함에 따라 마지막 주자인 혜리에게 쏠리는 관심이 상당하다. 또한 소진은 어썸 이엔티로, 유라는 눈컴퍼니로, 미나는 유본컴퍼니로 새둥지를 틀며 배우로서의 행보를 예고했기에 혜리가 과연 배우와 가수 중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도 이목이 쏠린다. 한편 미슬리는 악마가 너의 이름을 부를 때 후속 편성을 논의 중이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인기는 당시 어마어마하게 컸었던 기억이 있네요. 응팔 종영 이후 류준열과 혜리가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 엊그제 같은데요. 때 아닌 결별설이 나돌고 있네요. 어떻게 된 일인지, 류준열 혜리 결별인지 열애 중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류준열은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네 살이네요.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키에 칠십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소유하고 있는 그는 여러 단편 영화로 연기를 시작하며 이천십오 년 영화 소셜포비아로 정식 데뷔하게 된 배우입니다. 그에게는 인생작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이천십오 년 하반기 티비엔에서 인기리에 막을 내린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응팔입니다. 무명에 가까웠지만 응팔을 통해 얼굴을 알리고 응팔 종영 후 바로 스타덤에 올라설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었죠. 혜리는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구일생 올해 나이 스물여섯 살로 류준열과 혜리 나이 차이는 여덟 살이나 되네요. 걸그룹 걸스데이로 데뷔한 그녀는 가수입니다. 응팔에서 성덕선 역을 맡아 류준열과 함께 열연을 하였지요.
그러고 보면 응팔은 많은 스타를 배출했는데요. 류준열은 무명배우에서 유명배우로, 혜리는 연기력을 인정받고 걸스데이 혜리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네요. 또 한 가지 류준열과 혜리는 응팔을 계기로 친해졌고 서로 연기에 관한 도움을 주며 가깝게 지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칠 년 팔월경 류준열과 혜리가 열애를 시작했다고 디스패치는 보도했습니다. 류준열과 혜리의 정확한 열애 시기는 아직 양측 소속사 및 당사자의 아직 언급이 없. 하지만 디스패치의 보도를 보자면 둘은 드라마가 끝난 직후부터 가까워져 이천십육 년 여름쯤 연인으로 발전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천십육 년 시월 개최한 티비엔 십 주년 시상식에서 류준열과 혜리 모습인데요. 둘의 행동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평소처럼 서로 손을 잡고 깍지를 껴려다가 카메라와 대중들을 의심했는지 팔짱으로 바꿨네요. 연인 사이가 아니라면 절대 하지 못할 행동들이 아닐까 싶은데, 어. 네티즌 수사대에 따르면요, 이천십육 년 시월 구일이 연애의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아래 사진은 당시 류준열이 인스타에 올린 사진으로 혜리와 열애의 시작을 알리고, 류준열이 인스타에 올린 혜리와 백 일 기념사진으로 열애 시작인 시월 구일과는 정확히 백 일째이며, 류준열이 이천십칠 년 팔월 오일에 혜리와 삼백 일 기념으로 올린 사진으로 하루가 차이나지만 같은 의미로 보고 있네요. 날짜가 이렇게 딱 맞을 수 있나요? 완전 대박 아닌가요? 류준열은 이런 의미의 사진을 올리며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두 사람의 기념일을 이렇게 몰래 챙기고 있었네요. 이걸 유추해내는 네티즌 수사대도 참으로 대단하네요. 그분들의 능력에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박수.